예배를 해야지 뭐 Remnant라는 단어도 알고 뭐 기준도 알고 말씀도 알고 기도도 알지 않겠어요? 우리 Remnant들 평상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면 그 단어도 말씀의 기준도 말씀의 응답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평상시 삶 속에서 예배를 안 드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니까 뭐가 나오냐? 결국은 내 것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평상시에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인우야, 하나님께 예배 드려? 친구 문제 있잖아. 반 옆에 있는 문제, 그 짝꿍 문제 있잖아. 맞잖아. 근데 그 문제를 통해서 나의 평상시는 어떻게 풀어가는 거야? 전사님은 그 어떤 문제와 상황 속에서든 예배로 풀어가는 그 습관을 들인 거예요. 처음부터 그랬냐? 아니에요. 전사님도 여러분들 나이 때, 중고등부 나이 때 평상시 때 뭐했냐? 휴대폰하고 게임하고 PC방 가고 놀러 다니고 그거밖에 안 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 중고등부 시간에, 그 진짜 중요한 시간에는 예배 시간만큼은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겠다. 그건 변치 않았어요. 평상시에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는 것은 나중에 일이었지만 진짜 이 예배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소중하고 귀중하고 말씀 붙잡는 시간이 되길 바랄게요. 그냥 왔다가 그냥 가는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내 현장에서, 내 가정에서, 내 가문에서, 학교에서 적용해야겠다. 붙잡아야겠다. 이 예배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구나. 깨닫는 시간 됐길 바랄게요. 그 예배를 통해서 무엇을 하냐? 갱신하는 거예요. 그냥 내 힘 가지고 갱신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지혜를 가지고 갱신을 하는 거예요. 전사님이 저번 주에 아무리 생각해도 말을 너무 함부로 한 것 같아. 그 예배를 통해서 갱신한 거예요. 아, 렘넌트들에겐 뭐 전사님한테겐 장난일 줄 몰라도 아, 나는 말 함부로 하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나에게 주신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평상시에 하나님께 예배드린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찬양하며 전도하며 그 모든 것을 적용하고 누리며 갱신해 나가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렘넌트들의 나의 예배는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 이 예배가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의미예요? 정균아, 어떤 의미야? 뭐 생각하는 사람이야? <laughs> 뭐 턱을 계속 잡고 있어. <laughs> 여러분들 나의 예배는 이유가 없어요. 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이 예배가 그냥 부모님이 오라고 해서 온 거고 그냥 잠깐 30분 20분 예배 드리고 하면 끝나는 건데 뭘로 굳이 내가 예배를 드려야 돼? 평상시에도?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이 중고등부 예배 때 그래도 여기 나와준 것만 해도 어디야, 감사해야지 하면서 이유가 없어요. 예배 드릴 이유도 없고 기준도 모르겠고 왜 붙잡아야 되는지도 몰라요. 나의 예배가 그런 존재예요. 있어도 없어도 그만한 존재예요, 예배가. 그리고 왜? 이 예배를 왜 드려야 돼요? 왜 드려야 돼? 문제가 있어도 상황이 있어도 갈등이 있어도 예배 드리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며 모든 문제 해결자라면서 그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왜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 모든 문제 해결하냐면서요. 하나님 말씀 붙잡고 적용하면 기도하면 다 된다면서요. 근데 왜 안 돼요? 나의 예배가 목적과 상황과 현실을 두고 해결하는 그 존재밖에 안 된다니까. 또 변화가 없어요. 아니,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모든 것을 풀어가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주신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지혜 가지고 능력 가지고 힘 가지고 공부하기도 하고 현장에서 하고로 다 하라고 하는데 왜 나는 바뀌지 않아요? 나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싶어요. 기도하고 싶어요. 찬양하고 싶어요. 근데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있다면서요. 선생님들은 변화가 있어요? 변화 없잖아요. 근데 난 변하고 싶거든. 근데 예배를 통해서 나는 변해야 되는데 변화가 없어. 나의 예배가 이런 존재야. 그러니까 나의 삶이 어떻게 되냐? 하루를 시작할 때 내 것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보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힘 가지고 모든 것을 정복하는 전도자로서 하나님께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예배자로서 모든 문제 해결되신 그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는 것보다 이게 아니라 내 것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시작해요? 우리 렘넌트들 일어나면 뭐예요? 휴대폰부터 보잖아. 휴대폰 일어나자마자 휴대폰 어디지 하면서 비몽사몽해서 딱 휴대폰 키면서 카톡 온 거 있나, 인스타인 거, DM 온 거 있나 이런 거 확인하잖아. 아침에 일어나면.
결국은 내 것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잘못됐다는 게 아니야. 그냥 그렇게 시작한다는 거야, 하루를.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그냥 비몽사몽한 채로서도 그냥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보다 그게 아니라 그냥 비몽사몽한 채로 휴대폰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삶은 무엇이냐? 항상 바빠요. 렘넌트들, 교사분들도 그렇고 전도사님도 그렇고 항상 바빠. 나의 삶이 여유 둘 곳이 없어. 그냥 하루 종일 학교에 있고 학원 가고 공부해야 되고 또 뭐 계속 반복되는 거야. 이게 여유가 없으니까 불안해, 힘들어, 지쳐, 포기하고 싶어. 나의 삶이 내 것으로 시작하니까 바쁘게 살아가니까 힘이 들어. 그러니까 하루 종일 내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끝도 내 기준을 가지고 끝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저번 주에 가지고 논 사람이란다. 가지고 붙잡고 누린 사람 있어요? 있을 거예요. 분명 있을 거라 전 믿어요. 근데 보통 하루를 내 힘 가지고 살아요. 전사님도 하나님 말씀 붙지 않잖아요. 결국 내 힘 가지고 살아요. 신학생인데도 전도사인데도 그냥 말씀 안 들을 때도 있어요. 가끔씩. 맨날 듣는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겠죠. 말씀이 없으면 결국은 내 힘 가지고 끝도 내 기준 가지고 끝내요. 이게 나의 삶이에요. 나의 예배도 그렇군데 나의 삶도 이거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평상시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존재가 되길 바랄게요. 진짜 그 잠깐의 시간만이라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렘넌트들. 아침에 일어나면 새벽 예배를 틀어놓더라도 적진 않더라도 틀어놓는 그 잠깐의 시간이라도 하나님 말씀 붙잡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보고 듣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말씀을 들으면 어떡하냐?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내 마음속에 있으니까 그 말씀을 가지고 적용할 수 있는 거야.
어? 창세기 1장 27절 다 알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 평상시 삶 속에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이 신분을 가지고 권세를 사용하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셨습니다. 하면서 내 친구와의 갈등, 나하고 안 맞는 사람들과의 갈등, 모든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모든 문제 해결되신 그리스도께서 다 끝내셨습니다 하면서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끝나요? 안 끝나요. 현실엔 안 끝나요. 진짜요. 해봐요. 예린아, 네 문제 앞에서 친구와의 갈등이 있으면 그 앞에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끝내주시옵소서 하면서 고백해봐. 그 친구가 미친놈 소리 들어. 진짜 그런다니까. 근데 끝나요? 안 끝나요. 근데 그 고백을 하는 순간 내 마음과 생각이 달라져요. 그 고백이, 그 그리스도의 고백이 나의 신분인 하나님의 자녀인 그 권세를 사용하면 나의 마음과 생각이 달라진다니까요. 친구가 뭐라고 해도 상관없어. 친구가 나를 핍박해도 상관없어. 왜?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그 문제 어떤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같이 그리스도께서 나의 견고한 망대가 되시니까. 평상시 예배를 통해서 이 신분과 권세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지 않잖아요. 결국은 내 것이 나와요. 내 것으로 시작한다니까요. 근데 하나님께 예배하잖아요. 어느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니까요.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이 무엇이냐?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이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말씀으로 나를 바꾸는 거예요. 안 되는데 해보는 거예요. 부족한데 연약한데 나는 말씀 들을 수 있는 힘도 없는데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짜 공부할 때 안 되잖아요. 문제가 앞에 있는데 안 풀리잖아요. 근데 해보잖아요. 그것처럼 말씀도 처음부터 들린 사람 없다니까요. 아무도 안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하실 때까지 기다려요. 언제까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해야지. 하나님 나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하면서 지혜 주셔가지고 내가 시험 100점 맞아? 아니야. 공부할 건 해야 돼. 말씀 드릴 거 내가 할 수 있는 건 해야 된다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시간에 진짜 온전히 집중하여 이 시간이 진짜 그냥 왔다 그냥 가는 시간이 아니라 내 평상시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평상시 삶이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왜 이렇게 붙잡았냐? 그 말씀이 나를 살리거든요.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이 모르겠어요, 전사님은. 근데 전사님의 이 예배는 나의 삶의 이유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배자의 축복을 주셨고 전도자의 축복을 주셨고 결론에서 하루에 예배 3번만 드리면 모든 문제 끝내신대. 문제와 갈등 상황 속에서 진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해결하신대. 나는 그 말씀 붙잡고 가는 거예요. 이유 없어요. 판단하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주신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이것이 내 삶의 이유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결론인데요. 예배는 많은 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말씀도 있고 기도도 있고 찬양도 있고 헌금도 있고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예배가 나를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진짜 이제 중고등부 이제 현장에서 이제 중고등부 이제 끝나면 이제 대학교 가고 또 아니면 또 현장으로 또 직장으로 가는 렘넌트들도 있겠죠. 근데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현장에서 모든 것을 정복하는 증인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전사님이 그냥 하고 싶은 말이에요. 이 예배가 여러분들을 살리셨으면 좋겠어요. 이 말씀이 여러분들을 살리셨으면 좋겠어요. 인우야, 알겠지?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이 말씀이 진짜 하루에 한 번이라도 들으면서 현장에서 진짜 승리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되시고 평상시 삶 속에서 그냥 다른 것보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시간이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지, 정균아? 은재야? 알겠지? 그래서 그 누구보다 복음으로 행복하고 복음을 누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렘넌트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우리 모든 중고등부 렘넌트들의 평상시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모든 것을 갱신하며 나의 삶과 나의 예배가 진짜 평상시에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 돌리는 전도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